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굳어서 영어 공부하는 거 쉽지 않으시죠? 자, 주목해주세요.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방법이 나와서 소개해드립니다. 이 공부법은 10년 전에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하면 좋은 거 다 알죠. 근데 나는 체력도 기억력도 떨어지고 시간도 돈도 없는데 라고 생각하셨나요? 자, 바로 자동 학습 앱 WordBit이 이걸 한방에 해결해드립니다. 첫째, 시간 필요 없어요. 10초씩만 쓰세요. WordBit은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일상생활에서 나도 모르게 짧게, 자주자주 공부를 자동으로 시켜주는 잠금화면 앱입니다. 핸드폰 자주 보는 습관을 이용하는 원리죠. 우리는 하루에 약 100회나 핸드폰 화면을 봅니다. 유튜브 볼 때, 시간 볼 때, 카톡 보낼 때, WordBit은 그때마다 핸드폰에 자동으로 단어나 문구를 보여줍니다. 이때 10초씩만 보세요. 나도 모르게 핸드폰 평소처럼 쓰다 보면 하루 100번씩 공부하게 됩니다. 둘째, 기억력 필요 없어요. 너무 빨리 잊어버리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많이 자주 보면 그냥 외워집니다. 자주 안 봐서 잊어버리는 겁니다. 핸드폰 볼 때마다 하나씩 보게 되면 그냥 저절로 외워져요. 그리고 WordBit은 과학적인 이론에 의거해서 배운 단어들을 기억 유지에 딱 좋은 타이밍마다 자동으로 복습을 시켜줍니다. 따로 복습해야지 하고 생각하거나 기억할 필요 없어요. 셋째, 돈. 한 푼도 안 들어요. 요즘 책이나 앱 아주 비싸죠. WordBit은 완전 무료 앱입니다. 그런데 유료 앱보다 훨씬 더 좋다고 자신합니다. 안 써볼 이유가 없겠죠. 지금까지 해야지 만하고 미루기만 하신 분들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만 하면 인생에 정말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